안녕하세요, 야너두 윤지웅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볼링장에 왔습니다. 여기 볼링장은 브래그 볼링장 부천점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를 왜 왔느냐? 볼링이 야구랑 상관관계가 있다 그래서 제가 배우러 왔습니다. 그리고 저를 가르쳐 주실 분은 대한민국 최고의 볼러 최원영 선수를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팀 미스틱 브래그 소속 최원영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볼러.
아, 뭐 최고까지는 아니고요.
아닙니다. 대한민국 1위.
이제 저도 1위도 했었고 지금 뭐 또 좀 그때보단 또 나이가 조금 먹으니까 1위가 쉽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네네네. <laughs> 네. 네.
그래서 뭐 남들이 얘기할 땐 아직까지 우승 후보다 이 정도만 그냥 아닙니다.
오, 살아있는 전설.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저를 이렇게 저와 같이 볼링을 하면서 저에게 볼링을 알려주실 우리 최원영 선수님께 좀 배워볼 건데, 그리고 좀 볼링이 제가 공을 던지는 거랑 이제 좀 비슷하다고 아까 잠시 대화를 나눴었는데, 이게 볼링의 약간 기본적인 걸 좀 알려주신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네네. 네네네. 일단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거는 볼링은요, 일단 스텝이 있고요, 스윙을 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고요.
팔로 스로우랑 이렇게 팔 스로잉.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만 일단 좀 잘 알면 볼링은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어요.
네네. 전 몇 정도 칠 수 있을까요?
대부분 남자들이 몇 번 안 치고선 치시는 분들 대부분 보면 8, 90대나 한 100, 2, 30 요 정도 사이?
20. 제가 몇 번 안 쳐봐가지고 옛날에 삐에로 스트라이크 술 마시면서 <laughs> 오늘 한번 최원영 선수님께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그리고 제 야구 이 공 던지는 것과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도 설명드리면서 볼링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공 잡는 거나 이런 거부터 좀 알려주시죠.
그렇죠. 일단 볼링장에 오면 기본적으로 공 잡는 걸 다들 아셔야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하우스볼은 자기 손에 맞는 볼이 아니기 때문에 대중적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엄지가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약간 넉넉하다 하는 정도의 볼을 선택하시는 게 낫고, 그리고 중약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이 간격도 짧고 그렇기 때문에 마이볼을 할 때 요 한 마디까지만 넣는 거고 엄지를 깊숙이 넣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한 마디에서 한 마디 반 정도 넣고 엄지를 깊숙이 넣고 엄지 깊숙이 넣어야 돼요.
네네. 네네. 한 요 정도. 저 왼손잡이입니다.
한 마디 반 넣고 엄지를 깊숙이 넣어야 돼요.
<laughs> 네. 네네.
다들 엄지 안 빠질까봐 깊숙이 안 넣으면 공을 더 놓치게 돼요.
네네.
그리고 손가락도 다치고. 왜냐? 들 넣고 꽉 잡으니까 부상이 올 수 있는 경우가 더 많아요.
네네. 저 깊숙이 넣는 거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근데 이제 마이볼 같은 경우는 짧은 이유가 뭡니까?
아니, 마이볼이 아니까 이제 하우스볼. 하우스볼 같은 경우는 여러 사람들이 써야 되기 때문에 그 비중에 맞춰서 또는 이 하우스볼보다는 다 길어요.
근데 약간 이제 개인 볼 같은 경우는
왜냐? 손이 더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듯이 본인 손에 맞춰서 지공을 하기 때문에 내 볼로 보여드리면 저는 이렇게 한 마디만 넣고 엄지를 깊숙이 넣으면 어떻게 돼요?
네네. 네네.
이렇게 쭉 딱 당겨서 잡히죠.
예, 예.
이렇게 잡혀야 되는데 하우스볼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잡을 수밖에 없어요.
네네. 그래도 저는 이게 익숙합니다.
그렇죠. <laughs> 간단히 말해서 스텝은 어떻게 하느냐?
<laughs>
레인에 그냥 이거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네네.
이 칸에 맞춰서 서야 돼요. 왼손잡이는 오른발에 맞춰서 오른발 끝선에, 오른손잡이는 왼발 끝선에 맞춰서.
네네. 네. 네네.
왜냐? 슬라이딩 하는 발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내가 슬라이딩 하는 발이 오른손잡이면 왼쪽이겠죠? 왼손잡이면 어디겠어요? 오른쪽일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칸을 쓸 때 내가 쓰고자 하는 칸이 있잖아요?
네네.
내가 쓰고자 하는 칸의 왼쪽 끝선, 오른손잡이면 내 칸의 오른쪽 끝선, 제일 가운데 점에서 이렇게 맞춰 쓰면 돼요. 그럼 엄지발가락이 요 라인에 오는 거거든요.
네네네네.
거기 섰죠?
네.
그럼 이제 발을 붙이고 쓰는 거예요. 내가 치고자 하는 팔이 이렇게 니은자가 되게, 이 손은 공의 중심에 반을 이렇게 들었다는 생각으로.
네.
이제 나는 네 발짝을 걸을 거고, 팔은 둘, 셋, 넷에 맞추는데, 자, 하나는 그냥 세면 되고, 하나, 둘은 앞으로 살짝 뻗어주는 거예요. 셋을 하면서 이 팔은 뒤로 가는 거고, 이쪽 팔은 어깨랑 중심이 일직선이 돼야 돼요.
네. 네.
그래서 넷은 이 팔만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 팔뚝이 오른쪽, 왼쪽 눈 가까이에. 그러니까 고개는 안 움직이고 팔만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이거를 할 때 중요한 게 여기 중심으로 올리면 안 돼요.
네.
여기 중심.
괜찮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 힘이 너무 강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운동.
쑥 그냥 간다는 느낌.
그렇지. 왜냐, 여기에 무게가 있잖아요.
네네.
모르겠어요. 야구는 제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야구공을 던질 때 어깨 먼저 가진 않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간 것 때문에 어깨가 따라가지 않을까요?
정확합니다.
그죠?
오, 근데 야구를 안 하셨는데 이 원리를 정확하게 알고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거랑 마찬가지로 이 무게 때문에 이렇게 가야 돼요.
네네.
그래야 이제 뭐가 편하죠. 아까는 어땠어요?
좀 뭔가 딱 정제된 느낌.
그쵸? 뭐가, 그치?
네.
이게 먼저 가니까 여기가 경직이 되니까 안 가잖아요.
네.
그죠? 근데 지금 여기에 무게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돼요?
네네. 두.
쑥쑥 가죠. 그죠?
네네네. 편한 것 같아요, 확실히.
그렇죠.
두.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
아.
그런 느낌이 갔던 게 그대로 그 무게를 그대로만 오면 되는 거예요.
네네. 그 쭉, 붕.
그렇죠. 그렇죠. 역시 운동한 사람이라 이 움직임이 좋아요.
이런 느낌. 네. 야구를 24년 했군요. <laughs> 네.
<laughs> 걸음은 어떻게 하느냐?
네.
하나, 둘, 셋까지는 걷고 넷만 슬라이딩이라고 해서 미끄러지는 거예요.
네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나, 둘, 셋. 약간,
그렇죠. 야구에서도 보면 이렇게 해서 타격을 해서 잡잖아요.
그렇죠.
잡고 던질 거 아니에요. 이런 느낌으로 킥을 주면 슬라이딩이 편해져요.
네. 둥 보내주는.
그렇지. 지금 보면 이 힘을 주고선 보내잖아요. 그러면 잘 미끄러져요.
아, 공을 던질 때도 여러분들 제가 많이 이야기 드리지만 항상 엄지발가락 힘주면서 체중을 밀어주라고 하는 건데 약간 그런 건가요?
볼링이 비슷해요. 킥을 할 때 엄지발가락에 뼈 있는 데 있죠.
네. 네네.
거기 중심으로 같이 해줘야지 킥이 잘 돼요.
정확합니다. 투수들이 공을 던지면 제 엄지발가락 쪽에 물집이 많이 배기고 굳은 살도 많이 생기거든요. 제가 항상 공 던질 때 엄지발가락 이용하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힘쓰는 스포츠는 거의 엄지발가락이 주된 사용법이다라고 했으면 뒤에서 주.
그렇죠. 그렇죠. 아까보다 느낌이 틀리죠.
네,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주, 어이구.
골반이 빠져있던 게 들어오고서 골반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와, 투수랑 똑같아요.
예.
진짜로. 진짜 이 골반이 여기서 항상 이렇게 들어오라 그러거든요, 저희도. 자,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괜찮았어요.
괜찮습니까?
예.
마지막에 좀 걸린 게 좀 그런 게 있는데 또 좋다고 하니까 또.
지금 잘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처음 배우는 사람 치고.
네.
쏴야!
오, 진짜, 진짜, 진짜. 아오! <laughs>